일본에서 맞이하는 둘째 날 아침, 가볍게 러닝으로 시작합니다. 코스는 어떻게?
숙소에서 온천 예약하는 겸 러닝까지 한 3, 4km 되는 것 같고.
3, 4km 딱 좋다. 어제 타투 이슈로 온천을 못했기 때문에 <laughs> 가족탕을 예약하러 갑니다. 후쿠오카의 날씨는 비 올 확률이 95%래요. 비가 오기 전에 얼른 러닝을 할 계획입니다.
좀 더 원을 그리듯이 앞으로 내밀어야 돼. 오!
아, 이게 푹 자고 나니까 에너지가 지금 장난 아니야.
아, <laughs>
안녕.
졸라 크다. 약간 똑바치고 나오는 것 같아.
알지? 까마귀는 일본에서 길조인 거. 오늘 왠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구보간에 구령부처. 하나, 둘.
멋있는 사나이.
그만 치마 사나이 멋진 사나이.
여행 러닝의 장점이 우리가 안 가본 구석구석을 그나마 조금 구경할 수 있어. 이게 묘미지.
옷 예쁘다.
How much 한번 해?
How much?
일본 무지에서 2, 3만원 할인할 때 산 거.
야, 2, 3만원.
되게 좋아.
얼굴 얼마인가요?
얼굴은 이제 93년도 산인데 <laughs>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laughs> 가격은 시가. 요새 좀 떨어지긴 했어.
나 지금 온 거 같아.
고마워.
러너사이. 여긴가? 오, 뭐야, 여기 줄 서 있어? 와, 줄 서 있네. 와. 아니, 지금 온천 아직 오픈 전인데 이만큼 줄이 있어요. 90분에 3,900엔? 아, 이게 인당이 아니라 한 탕에 3,900엔이야?
아니지. 그리고 최대 4명이고.
뭐 할 게 있어 우리 오늘?
아니야, 오늘 온천이 그냥
그러면은 여유롭게 하지 뭐.
한 3시, 4시.
はい、何人ですか？
아, 4名です。 아, 今はない。 3時予約ください。
これ5分前に来てくださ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자, 이제 러닝 아스티로 집에 가야지.
또 뛰어볼까?
아, 뛰어보자.
아까는 강 따라왔으니까 이번엔 그냥 도시 로드로 가보자고.
그래. 오케이. 여기서
예, 우도!
진저!
아, 일본식으로 뛰어볼까?
이것이. 야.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あ、写真の撮ってもいいですか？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もしれないけど。
あ、かわいい。のタッチのタッチいいですか？ 안녕。 아이.
아, 웨리시 고기. 아, かわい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아, 동영상 귀엽게 했는데.
여기서 헤어질 때 인스타도 물어봤어.
나도 물어봤어.
아, 그랬어?
나도 뭐야?
오씨, 언제 했냐?
나 자연스러운 교환했지, 나도.
아, 교환했어?
나 이제 밴드 했다고 하니까
아, 밴드?
자기 공연 초대해달래.
아, 진짜.
그래서 인스타 알려달라. 딩딩딩딩딩.
연락 바랍니다, 토무기상. 아, 나 인스타 교환했는데 메시지가 안 오네?
고맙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굿모닝 훗날 밝았습니다.
오와요. 아, 지금 비 오는데, 아, 이 감성 너무 좋지 않냐? 오늘도 간발의 마시오 하자고.
오케이, 오늘도 하기진 어제 펼치려다 말았다.
날개를 필까 말까 하다가.
한쪽 날개만 펼쳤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こんにちは.生ビール?
이건 뭐야?
고마 소추?
네.
간바이.
어.
잇쇼니 간바이. 어? 완전 다르다.
맛이?
어. 아유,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냐? 입에서 녹는데? 안심도 맛있다.
맛있어.
아, 어제 술집 좋았지.
아. 와. 야, 오늘 한 2시간 지지자 진짜.
완전?
오늘은 프라이빗 가족 룸이기 때문에
아, 근데 가족 룸에도 그런 데가 있나? 습식이랑 그런 거.
나 따로 또 가야지, 뭐 하려면.
아,
<laughs>
나 두고 갈 거야?
왜 겁나 떨어서 문신을 추가해가지고. 아, 미안.
귀칼?
여기 굉장히
아, 나 이건 못 입겠다, 밖에서.
초를 치네.
나올 거야?
어.
씹덕 느낌 나려면 S 입어야 되는데. 옷 사이즈도 잘 몰랐어.
그게 찐이긴 한데. 귀칼은 좀 그러고, 내가 봤을 때 원피스, 드래곤볼, 슬램덩크.
아, 요 정도가.
아, 드래곤볼 이쁘다. 이거 얼마야? 1,500엔? 야, 이건 사야겠다.
야, 동훈아, 너 스타일.
야, 여기에 그냥 넣으면은 바로 계산이 되네. 어? 커피 냄새 좋다.
프로가 원두인데 여기 숫자로 고르면.
고소한 걸로 하려면 다크에 full body 해가지고.
아, 이게 원두별로 있구나.
네.
넘버 3.
넘버 3가 있네.
드립이지만 아이스로. 乾杯,乾杯, 乾杯.
그러니까
와, 쓰다. 야, 3번인데도 이렇게 쓰면 니 거는 엄청 쓰겠는데? 시꺼매, 니 거.
하나도 안 써.
마셔봐. 그냥 마시.
존나 쓰잖아.
<laughs> 아, 달달한 거 하나 시켜야겠다.
야, 이거 뭐야? 너무 쉬워.
야, 환자 발생.
Up and down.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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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Don't you know me like you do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you need you now.
노래 나오면 바로 아파트 갑니다.
바로 갑니다. 에? 아침에 우리가 이게 따라 러닝했거든.
아, 좋네.
자, 저 앞이 도착입니다. こんにちは. 私도 온천 できます. 야,
오.
와, 냄새 뭐야?
예.
야, すげ
존나 짰네.
すげすげ. 야.
아, 씨발, 바로 들어간다.
야, 우리가 못 들어갔어.
비가 내리면 비 오니까 느낌 죽인다.
비가 와서 운치가 좀 있네.
그러니까 좋긴 좋다.
아우짜 아니지? 누가 지린 거 아니지?
미안해.
와, 진짜 원숭이 그 자체인데 성준? 와. 와. 야, 여기서 근데 90분 동안 뭐 하냐?
아, 마실 거 같은 거 사갖고 올 거야.
어우, 시원한 거 하나 먹고 싶은데. 우유, 우유, 우유. 아, 이거지, 이거지. 야, 이거 야, 하나 남았어, 우유.
이거 맛있다.
이거 해서 나눠 먹을래?
이거 여기서 꺼낸 거야?
어, 이게 요거트거든. 얘는 우유 맞지?
여기 써 있는 거 없어?
아닌데? 똑같은데? 아, 요거트네. 씨발. ミルクはないですか?
脱衣所、着替えるところの入ってすぐの右。
어. 어.
야, 너 어떻게 알아들었냐?
대충 그냥
알아들은 척 한 거야?
알아. 아, 대충 그냥 단어 뜨문뜨문.
ミルクは 화이트 밀
쪼꼬밀.
커피 밀크. 듀 뽕.
일단 우리나라 사우나하고 바나나 우유 먹는.
아, 겁나 고소해. 엄청 고소해. 그 봉지 삼각형 잘라먹는 커피 우유 있지? 이거 맛있지? 어, 서울 우유 농축 맛.
30분 반신욕하고 나옵시다.
다녀와.
뭐야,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도.
와.
어지러워?
어.
<laughs>
외모 체크? 준비되었는가 전사들이여. 우리는 오늘도 두둔 두둔. 날씨는 추워도 우리의 심장은 뜨겁다.
자, 너희들이 그렇게 원하던 한국어 없는 메뉴판.
그러니까 여기랑 조금 가격대가 있나 보네.
이게 와우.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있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わいい.
그래.
팽이버섯.
야, 맛있다.
맛있어?
아, 좋다.
야, 너 내일 쇼핑 가서 사라, 뭐 하나.
그러면 내가 뭘 사면 되지? 여기 살까?
아, 좋다.
뭐 카드와できますか? 얼마 전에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기념 요거는 제가 사기로 했습니다. 내일 생일 선물 사준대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근데 왜 가? 뭐 할 거 있어?
피곤해?
약간 피곤하기도 하고.
야, 그래도 그 후쿠오카 클럽 한 번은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아님을
아니 뭐 더 이상 뭐 안 잡을게. 하지만 우리는 왔었으면 좋겠다. 왜냐? 왠지 알아? 가족후기 때문이야.
그래, 도모다치도 아니야.
우리는 도모다치가 아니라 이제부터 가족후야.
우리 안 버리고 같이 갈 수 있어?
우리가 돈이야.
어? 가족.
가족.
<laughs> 그때 잊었어?
아, 그거는
일단은 앞에 분위기만 보고 갈래 그냥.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그래, 뭐
한번 가보자.
자, 우리 후쿠오카의 마지막 밤을 불태워보자고.
너무 좋지.
이비자 클럽이라고 거기를 지금 갈 건데 가서
이비자는 괌에 있는 지명인데 스페인에 아,
자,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가서 자, 미친놈처럼 노는 거야 오늘.
그냥 미친놈이야 나는. <laughs> 야, 입천장 뜯어져.
가자. 아파트, 아파트, 아.
아니, 간다는데?
돈 주고 와.
어떻게 그런 말을.
이 아파트 참아? 아파트 참아?
술도 안 취하고.
오늘 후쿠오카 마지막 밤이야.
야, 오늘 이제 우리 또
야, 우리 1시에 가자.
1시에?
이제 11시니까 1시에. 우리 어차피 12시에 나올.
우리는 5시에 가자.
5시, 5시가 딱 적당해. 5시.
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아, let's go.
야, 너왜, 야, 오늘
아, 헤이. 그래, 야, 같이 가야지. 잇쇼니 이꾸. 잇쇼니 이꾸. 이꾸. 아, 근데 꽤 쾌적하네. 건배! 건배!
여기야. 내가 찾던 곳이 여기야. 야, 이거. 악마의 열매도 있어. 이거 먹으면 이제 좆되는 거야. 오? 여기다 이상혁 씨 여기 있다. 이상혁이 왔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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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까지만, 나까지만.